안녕하세요. NEXI TV 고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USB 캡처보드입니다. 각종 온라인 방송 및 동영상 강의, 화상회의, 게임 또는 유튜브 방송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캡처 소프트웨어 또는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녹화 및 실시간 영상 송출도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드라이버를 별도로 설치할 필요 없이 자동 인식되어 사용할 수 있고 최신 USB 규격인 USB Type C 포트를 내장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HDMI in/out 포트를 통해 입력기기의 영상을 지연 없이 출력단에서 바로 볼 수 있으며 사운드 출력단을 통해 이어폰 스피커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 전면엔 HDMI in/out 포트가 위치하고 있으며 HDMI in 포트에는 게임기, 카메라, 컴퓨터, 셋톱박스 등의 장치가 연결되며 HDMI out 포트에는 TV, 모니터, 빔 프로젝터 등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. HDMI in 지원 해상도는 4K 30Hz를 지원하며 HDMI out 포트의 지원 해상도는 FHD인 1920에 1080 60Hz를 지원합니다. 또한 LED 두 개가 보이는데요. 좌측 LED는 블루 컬러로 전원 및 연결 상태를 표시하고 우측 LED는 적색 컬러로 PC에 실행된 프로그램 인식 여부를 표시합니다. 우측 측면에는 이어폰 단자와 제품 후면엔 USB Type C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송출용 컴퓨터에 연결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. 컴퓨터에 USB 캡처 보드를 연결하면 자동 인식되며 자동 인식된 장치는 장치 관리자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. 장치 확인 후 캡처 프로그램인 OBS 스튜디오를 다운받아서 설치, 사용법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